먹어보자.
엄마들은 시아, 우리 아기가 어, 어떤지 잘 알아요, 여러분.
음. 아, 옴뇸뇸. 옴뇸뇸. 먹어볼까 한번? 응?
엄마, 껌 먹어도 돼요?
먹어볼까? 응. 먹어볼까? 아니 싫어. 아니 이거 엄마 맘마인데.
번째 했어요. 얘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상추 어디다 놓지? 이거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아직.
아직도 아, 소리가 좀 자글자글하고. 다 나와? 다 안 나오는데? 조금 더 일로 와야 되는데? 고개를 조금 더 들어줘. 응.
음. 그럼 이렇게 하자.
얘로, 얘로 냅둬, 냅둬보자고?
응.
됐어?
왜?
예, 기가 막히네.
오빠.
아빠, 좋은 거
음. 응? 손에 쌈장 못해. 난리 났다.
일회용.
진짜 일회용이다.
잘 먹을게요.
내가 아빠 먹을게. 이거 조금 뭐 묻었는데 괜찮지? 응, 아이고, 응, 아이고, 안 묻었어. 안 묻었네. 잘못 봤다. 잘못 봤어. 안 묻었네.
이제야 켰어? 켰구나.
엄청 맛있다. 엄청 맛있게 보인다.
엄청 맛있어요.
좋지, 햇빛 가려지니까. 음, 엄청 큰데?
맛집인데? 음, 진짜 마늘 바게트를 잘라서 넣은 건가 봐요. 너무 맛있다. 응? <laughs> 응. 놀고 있었어. 엄마 다 먹었어.
이건 뭐야 또? 아,
잡아봐. 잡아봐. 이거 너 거야, 시안아.
이거 먹어봐야지.
아이고. 이거 이상해? 먹을 수 있는 거야, 그거.
나도 먹을 수 있어?
응.
나도 먹을 수 있어?
응. 오, 시안아, 맛있어.
아하. 너도 안녕.
어잉? 코에 묻어.
보이세요? 저는 일곱 살이에요. 내년이면 학교 가고요. 한, 한 살 더 먹으면, 뭐지? 여덟 살 돼.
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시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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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안이 봐봐!
시안이 봐봐.
시안이, 시안이.
왜? 너 여기서 뭐해? 너 어떻게 이불 덮었어, 시안아? 아이, 너네 진짜 예쁘다.
아가! 아가!
시안아, 시안이 안 힘든가?
아가! 아가!
아, 엘리베이터 눌러주세요.
어디지?
어디더라? 오 층!
어디? 맞네!
많아? 어, 되게 많네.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아이고, 무슨 표정이야?
이거 불빛 나는
음.
이번엔 반지로 샀어.
라푼젤은 이번에는 꼭 밖에 나가 하늘로 떠오르는 등불을 플린턴 형제에게 쫓기고 있었어요. 셋이 함께 훔친 공주의 왕관을 플린이 혼자 차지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오?
플린은 쫓기는 와중에도 자신의 현상금 포스터를 보고 말했어요. 신이 났어요. 오, 신이 났어. 오, 귀여워. 이 새벽에 신났어요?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응. 아이, 귀여워.